안녕하세요. 강화도 천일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강화 북단에 위치한 양사면 북성리 전원주택입니다. 네, 지금 2차선 큰 도로에서 요 1차선 도로를 따라서 한 50m 정도 올라가시면 오늘의 주택 만나실 수 있고요. 강화대교에서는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곳입니다. 강화대교를 지나서 여기까지 오시는 길 검문소 이런 거 없고요. 또 오시는 길은 48번 교동 가는 48번 국도를 타고 살짝 옆길로 빠져서 2차선 도로 따라서 아주 편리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도로 포장도 지금 보시면 아스콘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나무 심어진 거 보이시죠? 이쪽 부분을 경계로 해서 오늘의 주택 그 안에 포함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울타리는 나무 살짝 위로 해서 도로보다 살짝 안으로 들여서 지금 울타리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입니다. 네, 오늘의 주택은 앞쪽으로 바라보시면은 넓은 들판하고 바다가 멋지게 펼쳐져 있는 조망 탁 트인 시원한 조망을 갖춘 주택입니다. 지금 주택 주변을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이렇게 넓은 텃밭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가 주택 뒤쪽 부분 모습이에요. 뒤쪽 부분까지 흰색 철제 펜스로 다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붕 위쪽에 보시면은 태양광 설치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쪽으로 넓은 들판과 바다가 멋지게 펼쳐져 있는 모습 보이는데, 오늘의 주택 여기 옆쪽으로 정자가 있어요. 거기에서도 그리고 주택 안에서도 그 멋진 모습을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은 사용 승인일이 1999년식 전형적인 구옥의 모습을 갖춘 주택인데요. 내부 들어가시면 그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울타리 주변을 따라서 이렇게 소나무를 비롯해서 꽃나무, 여러 그루의 과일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계단이 하나, 둘, 셋, 한 6개 정도 있는데요. 여기 올라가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앞쪽에서 보시면은 아마 시골 가면 많이 보셨던 그런 주택의 모습이구나 하실 거예요. 네, 여기 감나무도 보이고 있고요. 한쪽으로 이렇게 정자도 운치 있게 놓으셨어요. 네, 지금 위쪽으로 이동을 해보면은 현재는 이렇게 콩을 말리고 계시네요. 네, 여기다가 예쁜 티테이블 두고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주택은 주구조가 조적조로 이렇게 붉은색 벽돌로 마감되어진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는 밭들 그리고 논, 주택들이 몇 채 있어요. 그렇게 많이 모여있지 않은 조용한 마을이고요. 앞쪽으로 보이시죠? 넓은 들판하고 바다가 이렇게 확 펼쳐져 있는 아주 풍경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다시 옆쪽으로 이동을 해보면은 여기 계단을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바위가 옆쪽으로 많이 있어요. 큰 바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걸 살려서 여기다가 아궁이를 굴뚝이랑 해서 아궁이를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요. 여기 또 장독대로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네, 이번엔 주택 뒤쪽 부분으로 이동을 했고요. 뒤쪽 부분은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넓은 텃밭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깨도 심으셨고 고추도 심으셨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심어 놓으셨다가 모두 수확을 마친 상태이네요. 자, 이렇게 넓은 텃밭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오늘 주택은 매매가도 아주 좋습니다. 2억 초반대로 앞쪽으로 넓은 들판과 바다뷰, 그리고 또 이렇게 넓은 텃밭, 그리고 매매가도 아주 좋고 또 태양광이 있어서 전기요금 걱정도 안 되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들이 너무 밀접하게 붙어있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요. 조용하게 시골 생활 즐기시기 참 좋은 그런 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자, 이제 정원으로 이동을 했고요. 정원은 이렇게 잔디 정원으로 되어 있고 또 디딤석 놓여 있는 모습이고 여기가 이제 정문입니다. 도로에서 바로 주택으로 들어오시기 상당히 편한 곳으로 네, 주택의 전면 모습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자, 내부로 이동하시기 전에 기본 정보 확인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주택은 바다 조망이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양사면 북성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 대지면적 198평에 건물 28평이고요. 1999년식입니다. 내부에는 방 3개하고 욕실 하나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주차는 2대, 서향으로 되어진 주택입니다. 주택의 주구조는 조적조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한 6개 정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오늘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대문 초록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앞쪽으로 이렇게 베란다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이랑 샤시 이런 거 보시면은 전형적인 옛날 주택들 모습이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 벽돌로 되어 있고요.
네, 옛날 시골집 저희 집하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이라서 참 정감 있게 느껴졌습니다. 자, 주택에서 앞쪽으로 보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들판하고 바다 보이고 있고요. 네, 이제 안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들어오시면은 앞쪽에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또 중문, 여기 중문을 거쳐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거실을 중심으로 삥 둘러서 방 2개, 화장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오른쪽에 가장 큰 방 하나까지. 그래서 전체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부터 벽면까지 전체적으로 나무로 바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 아마 광택이 나는 거 보이시죠? 도배지가 아니라서 그런지 좀 더 깔끔하게 전체적인 내부 모습이 유지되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인데요. 안방, 여기가 가장 큰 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방 옆쪽으로 여기 주방입니다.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하고 또 싱크대하고 여기 앞쪽으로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여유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 좀 더 앞쪽으로 이동하시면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쓸 수 있게 수납시설 되어 있고요. 여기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보셨고요. 이번에는 이제 화장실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벽면하고 바닥 전체 이렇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화장실 내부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편이에요. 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방방마다 한쪽으로 큰 창이 있어가지고 볕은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네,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북성리, 양사면 북성리에 있는 2억 3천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매매가 2억 초반대로 앞쪽으로 넓은 들판과 바다뷰가 아주 멋진 전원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주택 보고 싶으시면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으로 탁 트인 멋진 풍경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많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